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16인치 QHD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5,000개 이상 판매되었습니다. 보조 모니터지만 144Hz 주사율을 갖고 있습니다. 제품을 구매하면 10일 뒤 받으실 수 있습니다. QHD 화질로 16인치 화면을 가득 채웁니다. 타 제품들에 비해 베젤이 얇은 것이 특징입니다. 보조 모니터지만 144Hz 주사율로 영상이나 게임에서 훌륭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제품을 구매한 한국인 리뷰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무런 흠없이 잘 도착했고 C타입 연결하면 선명하고 만족합니다. 화면 잘 나오고 맥북 프로에 딱입니다. 서브 모니터로 너무 좋습니다. 화질도 괜찮고 밝기도 괜찮습니다. 만족스러운 후기를 보시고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품 링크와 프로모션 코드는 영상 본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 채널을 구독하시면 저렴하면서 쓸만한 물건 소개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